자, 국민연금 그 연금액을 좀 더 수령하고자 임의계속가입을 준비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육십 세부터 육십오 세까지 오 년 동안 더 내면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 하고 얘기를 하면서 그 공단의 상담원한테 문의를 하니까 실질적으로 자기가 낸 돈 대비해서 어떤 사람은요, 돈을 냈지만 십이 년이 경과돼야만 손익분기점에 다다른다. 연금 개시 후. 이러다 보니까 그 납입을, 그 임의계속가입을 주저주저하고 망설이는 사람이 있습니다. 절대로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상담원이 상담한 내용은요, 현재 가치로 비교한 것입니다. 가령 현재 육천만 원을 내면 현재 가치로 연금액이 뭐 얼마 늘었으니까 십이 년이 지나야만 손익분기점이 된다고 얘기합니다. 하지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. 육십 세 시점에 그 내는 돈은 현재 가치로 돈을 내지만요, 육십오 세 이후에 받는 돈은 어떻습니까? 미래 가치로 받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까 미래 가치로 받게 되면 엄청난 금액을 받게 되는 것이죠. 낸 돈 육천만 원인데요, 육억 원을 받게 된다면 무조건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그것처럼요, 상담원의 판단은 현재 가치로만 비교했으니까 거기에 매몰돼서 임의계속 가입을 하지 않는다면 여러분은 큰 코 다치게 됩니다.